자, 그러면 엑스포 미션을 뭘 하는 게 맞을까? 저거는 실패했으니까 이제 실패 처리할게요. 그렇지. <laughs> Force Armor parts 중에 두 개만 먹고 all boss clear. 자, no armor 플레이 가겠습니다. 네. 아니, 아니 잠깐만. 가격이 똑같잖아. 자, 일단 돌림판 돌릴게요. 자, 돌려 돌려 돌림판. 오늘 목숨 개수 뭐 몇 개로 할지 한번. 여태까지 칠칠칠 걸렸거든. 또 칠 나오나? 또 일곱 개? 오히려 좋네. 어, 뭐야. 칠칠칠칠. 이게 말이 돼? 저 십이 퍼센트 확률을 네 번 뽑았어요 지금. 그냥 재밌다고 할걸. 그래, 다섯 개면 나쁘지 않아. 오케이, 다섯 개. 자, Force Armor parts 중에 두 개만 먹고 all boss clear 갈게요. 한 시간이네. 예, 스타트. 몸 같은 경우에는 차징 샷을 써야 돼, 써야지 먹을 수 있어. 그래서 암 파츠가 없으면 몸 파츠를 못 먹어. 시간 제한이 있죠. 저 오른쪽 아래 타이머 켰죠? 한 시간 안에 클리어하면 됩니다. 사실상 한 시간 안에 클리어 미션이면은 뭐 거의 없는 조건이라 봐도 돼. 좋았어. 프레임 스킵 따위 필요도 없다. 먹는 미션이니까 먹어야지. 나도 언젠가 캡콤한테 앞광고 받는 날이 오겠지? 그랬으면 좋겠다. 살다 살다 앞광고 한번 받아보고 좋네요. 예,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예, 레전드. <clears throat> 음, 예.
캡콤이 갓겜의 각질장에 초대석에 불러주면 좋겠어요.
여신아 먹으렴. 네, 감사합니다. 하트 없이 깰 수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돈 벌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에 얼티밋 아머가 있어? 아, 그러네. 저거는 아까 미션이거든요? 수정을 안 했어. 아, 이거 먹을까 말까? 어떡하지? 먹을까 그냥? <clears throat> 에어대시가 있어도 딱히 뭐 크게 도움이 된다까지는 아니거든? 나는 앞으로 이제 논란될 만한 것들은 최대한 피하려고요. 그래야지 이제 방송이 오래가지.
던파 뭐? 아니 던파 얘기가 왜 나와? 지금 던파 방송 아니잖아. 던파 하러 가. 던붕이들 한 대씩 맞아야 된다니까 진짜. <clears throat> 머리 파츠 얻기. 오케이. <laughs> 좀 빨리 걸지. <laughs> 씨. 이러면은 저거 못 먹잖아. 암파츠 못 먹잖아. 도대체 무슨 조합이야? 어? 다리 파츠랑 헤드 파츠만 먹기. 이게 뭔 조합이야 도대체? 뭔 소리야? 하트 먹으면 안 되죠? 아, 태그 안 붙어있어? 아, 아, 잠깐만. 아우, 정신, 정신 좀 차려, 제발. 헤드 파츠 먹으라 했지? 아, 그니까 뭐, 게임 태그에 몬헌으로 돼 있다고요? 뭐, 노아버보다 구려 보인다고요? 외형이? 좀 찐따 같긴 하다, 뭔가. <laughs> 씨. 몬헌 엑스포라고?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 음. 플레이어. 그, 그러게? <laughs> 몬스터헌터 포라고 돼 있네? 뭐야?
유튜브 알고리즘이 좀 X됐네? <laughs> 아니, 몬스터헌터 포랑 록맨이랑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거 빼고는 접점이 없는데 뭐지? 오늘 방송 이후로는 태그가 바뀔 거예요. 아마 생방송 중에 바꾸진 못하고 다음 방송 때는 아마 록맨으로 바뀌어 있을 거야. 지금은 그냥 몬헌 본다고 자기 그 암시, 아우 먹으면 안 돼. 큰일 났어. 조질 뻔했죠? 아, 뭘 까비야, 까비는. 내가 그렇게 불행했으면 좋겠어요, 님들. 내가 불행한 게 재밌어? 빨리 나와라. 몬헌 재밌나요? 나 몬헌 해봤다는 얘기 한 적 없는데. 왜 해봤다고 가정을 하고 물어보시지? <laughs> 해보긴 했어요. 몬스터헌터 월드. 재밌어요. 해봐.
뭔가 말할 거리가 많아져야 정신 없어지면서 하트를 먹을 텐데.
내 약점 무기 차징이 안 돼요, 지금. 딱히 필요가 없어. 아머를 입은 듯 안 입은 듯 티가 안 나, <laughs> 씨. 아니, 아니, 아머를 입었는데, 절반 입었는데 티가 안 나. 내가 입은 게 맞냐? <laughs> Body parts 먹으면은 노바 스트라이크도 되죠? 방어력 올라가고, 넉백, 아니, 경직 줄여주고. 아니, 뭣도 없어. 오히려 더 추해 보여요. 바바리맨 같잖아, 이거. 어? 그 모자랑 신발만 신고 마실 나온, 응? 바바리맨이야 그냥. 추하잖아. 안 돼. 죽진 않겠지? 팔꿈치 때리기. 안 돼. 아니야, 노바 그 뚝배기 없어도 할 수 있어요. Body parts 기능이야 그냥. 삼십 분 지났지? <clears throat> 여기 하트 먹게 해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거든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먹을게요. 절대 안 먹어야지. 아니 시청자분들, 아니, 분이 어? 몸소 가르쳐 주셨는데 먹으면 안 되지. 안 먹었어요.
저거 다음에 뺄 거야. 정답 사기. 틀렸어요. 그냥 얼럭키 꽝이라 보시면 돼. 꽝은 원래 얼럭키가 맞네. 근데 아까 설명할 때 있으셨어도 음, 저거 뽑았으면은 그냥 꽝 맞아. 설명을 듣든 안 듣든 똑같은 거요. 그냥 뽑기 졸라 어려운 꽝 뽑으셨다 보시면 돼요. 확률 영 점 일 퍼센트짜리. 네. 나이스. 자, 이미 잡았고요. 자, 이십이 분. 아, 그러니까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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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아, 실화냐?
태초 마을이야.
자, 말 걸지 마. 나 지금 바빠요. 안 돼. 지금 됐거든? 지금 집중해서 할게요, 이제. 이번에는 암파츠랑 보디파츠만 먹어볼까? 경우에서 한번 다 해볼까요, 그냥? 암파츠랑 보디파츠만 먹은 적은 없거든? 졸라 웃길 것 같긴 한데. 하이 실종 메타 갑니다. 타이머 초기화하면 안 되지. 태초마을 뽑은 의미가 없잖아, 그럼. 아, 쫄린다, 진짜. 이거 깨면 레전드긴 해요. <laughs> 깨, 깰 각이 안 나와. 그니까 레전드긴 하겠지, 깨면은. 아우, 좀 죽어.
<laughs> 삼십 분 동안 스테이지 하나 깨는 고인물이 존재한다? 음, 자, 엑스포 클리어하기 미션. 예. 아, 어떡하지? <laughs> 잠깐만. 아, 아, 아니야. 잠깐만. 난 더 큰 대의를 따른다. 안 되겠어. 조금이라도 가능성을 올려야 돼요. 그럼 조건 하나만 추가해줘. 그 보스 재생실에서 프레임 스킵 해도 됨. 그것만 넣어줘요. 그것만 해주자 진짜. 그러면 좀 가능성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콜? 진짜 거기만. 시간 왜 이러냐고요? 나 그 이십사 분 정도 플레이했을 때 태초마을 가기 게임 다시 하기 걸렸어요. 개빡. 하트 먹으면 안 되니까 일로 가자고.
안에 탄창이 어디 있더라 룰렛을 돌려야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천천 아니 좀 응? 봐봐, 이게 허, 현타 온다니까. 총알 다 떨어지면 어느 정도 이제 여분 있어야죠. 팔 머리 파츠 얻기. 아, 야, 저 그냥 포기할게요. 예, 어쩔 수 없지. 저거 해버리면은 가망이 없을 것 같아. 더군다나 오늘은 좀 저 마이크 세팅이 좀 바뀌어 있어요. 오케이, 하트 포기하고. 아, 뭘 까비야, 까비는. <laughs> 아니, 죄다, 죄다 아까워 진짜 님들. 세상에 안 아까운, 안 아까운 게 뭐야 님들. 어? 음. 오늘 다른 고전게임 이따가 할 거예요. 던전 앤 파이터라고 이천 년도 초반에 나온 고전게임 할 겁니다. 나이스. 스톡샷? 야, 이거 내려, <laughs> 내려가는 거 개빡셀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어우, 아, 존나 무서워. <laughs> 생긴 거 꼬라지 마, 미친. 아머 입은 거 맞냐? 와, 내 이 상태로 게임하는 것도 처음이네. 안파츠만 먹고 하는 거. <laughs> 고무장갑 뭔데?
개, 개, 아유, 이 새끼 봐라. 어, 형님? 아우, 좀, 좀 정신, 정신 차려. 야, 시간 아까워. 아이, 개새끼. 야! 아우, 진짜! 오, 얄미워. 어, 잠깐만! 아, 윈도우 키 눌렀어. 씨발, 이거 왜 풀려있어? 아, 나이스. 에프엠 풀려있네, 미친. 깜짝이야. 갈 뻔했어요. 어우. 하. 아니, 윈도우 락이 풀려있네? <laughs> 저게 뭐지? 어, 나 갈 뻔했어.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진짜 X 생긴 거 기괴하게 생겼다. 고무장갑만 있으니까 뭔가 기괴해. 그러니까 뭔가 노아머 같으면서 불쾌한 골짜기 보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뭔가 안 어울려. 계속 보다 보니까 또 괜찮아. 어, 팔만 있는 건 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게이 공작 게이야. 자, 클리어 미션. 목숨 네 개인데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아, 나 한 시간 십 분으로 알고 있었어. 미친. 그러면 그냥 프레임 스킵 썼, 썼, 썼으면 깼을 것 같은데. 아씨, 가? 그냥 쓸걸. 조졌네 지금. 나 한 시간 십 분인 줄 알고.
협상을 거는 얀마크.
제가 눈이 안 좋아요. 야, 나 게이 할 테니까 십 분만 더 주면 안 돼요, 진짜? 그러게 내가 컨디션 좋았으면 지금 최종 보스 가 있을 텐데. 까비요. 자, 하트 먹으면 안 돼. 하트 먹으면 안 돼. 하트 먹으면 안 돼. 여태 잘해놨다가 하트 먹어서 이제 조지면 안 된다. 그렇죠. 먹으면 안 돼. 목숨은 먹어도 돼. 아, 뭘 까비야 자꾸. 뭐. 님들 뭐 이렇게 안타까운 게 많아. 일 분에 한 번씩 안타까운가 봐. 뭐 죄다 아깝대. 오케이. 미션 주분이 한 시간 십 분으로 해, 해, 해주신대요. 상남자다 진짜. 남자는 저렇게 배포가 커야 돼. 진정한 남자로 인정합니다. 예.
정신이 없다. 아, 미친놈아. 아이. 아, 이 새끼 자꾸 앞으로 와서 타이밍 재기가 힘드네. 아, 꺼져, 이 새끼야. 아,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같은 미션이에요, 같은 미션. 여기서 하트를 드시려나 까먹고 있었는데 또 가르쳐 주셔가지고 안 먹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안 먹을 것 같아. 위로 가면 안 먹지롱. 오, 얄미워. 아씨. 자, 오십일 분 삼십 초까지 공격 금지. 아, 하트 없는데 잠시만. 버틸 수 있겠지? 버틸 수 있겠지? 버틸 수 있겠지? 버텼다. 나이스. 아, 씨발. 점프력 존나 병신이야. 자, 십오 초. 대시로 사람 잡을까봐 대시를 못 쓰겠어. 아, 미친놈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좀. 아이. 이십구, 삼십, 너네 다 뒤졌다 이제. 꺼져. 목숨 세 개 남았죠? 다 죽여 그냥 이제. 몰살 갑니다. 불살하다가 이제 몰살로 갈아타기. 됐어. <clears throat> 됐어. 아, 나 에어대시, 아, 저 어쩐지 hovering 왜 자꾸 안 나가나 했는데 없구나. <laughs> 아이씨, 당연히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어쩐지 없네요. 예. 왜 안 나가지? 존나 눌렀는데 안 되는 거 hovering이. 풀파츠가 없으니까 안 되지. 그치? 음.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지. 어우, 씨발. 어우, 씨발. 자살해. 랜선 너머로 느껴지는 다급함. 키보드 누르는 소리만 들어봐도.
보통 이렇게 플레이 해본 사람이 없잖아. <laughs> 진짜, 진짜 너무 기괴하게 생겼는데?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나이스. 자, 지나갑니다. 이라샤이마세. 아, 하트 먹지마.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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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생각 없이 하트 먹으려고 하네, 또. 이게 무슨 룩이냐고요? 바바리맨 룩. 아, 형님, 그만. 꺼져. <clears throat> 다급해지면 형님들. 어쩔 수 없지, 뭐. 아, 빨리 나, 빨리. 아, 미친. 장난 놀다가 만화 이상한 데 썼어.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더 빨랐죠? <laughs> 헤드 파츠 없는 거 까먹었어. 어떻게 알았지? 유아각이라고? 아니, 깰 듯 말 듯 해야지 유, 유아각이지. 지금 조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야, 안되겠다. 지금부터 그냥 써. 어. 오케이. 아까 분명히 저기 그 써도 된댔어. 오케이. 프레임 스킵 써도 돼요. 사실 써도 되는데 제가 그 너무 시-, 좀 쉬운 것 같아서. 아무튼 주작하려다가 실패. 감사. 나이스.
시간 얼마나 남았나요? 팔 분 남았어요. 팔 분. 좆됐다 진짜. 아, 목숨 네 개 빼. 이거 어차피 네 개 다 안 써. 타이머 가리네 자꾸. <clears throat> 아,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하면 돼. 최대한, 최대한. 병신, 병신, 병신. 죽어. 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육, 육, 육 분, 육 분, 육 분.
남은 건가요?
조용히 해봐요. 아씨. 아, 너 뭐야, 꺼져 이 새끼야. 아, 좆됐네. 아씨. <clears throat> 한 시간 십 분 내림, 내림차순, 아니, 그, 오케이. 내림에서 한 시간 십 분. 오케이. 감사합니다. 내림에서 한 시간 십 분이야. 감사합니다. 오, 깼다. 오, 지와. 야, 난 최선을 다했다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오케이. 아니, 나 근데 진짜 최선을 다했어. 아니, 이십오 분 시간 날려먹고 다시 달려서 이렇게 한 것도 존나 기적 아니야? 구차하다. 구차해도 돼. 오늘 건진 게 없었거든. 세 개 다 조졌는데 유일하게 하나 건졌다. <laughs> 화술 만렙이죠. 아, 감사합니다.